여기 한 2,500포기 정도 쭉 되는데, 2,500포기 되는데, 한 자그마치 3,000원에 판매를 합니다. 3,000원에.
한 통이에요?
한 통에 3,000원. 이건 뉴스감이지.
야, 그래서 엄청 큰데?
예. 자, 요거보다 조금 작은 거가 나갈 수도 있고 큰 거가 나갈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 됩니다. 이 정도. 자, 이 정도 되는 황금배추.
오,
자, 이게 한 통에 3,000원.
와,
1인당 4개, 1인당 4통. 한 통에 3,000원이니까 4통이면 12,000원에다 택배비까지 해갖고 택배비 포함 15,000원. 뒤에 영상을 올릴 겁니다. 자, 주문은 무조건, 무조건 링크로만 가능합니다. 링크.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링크를 걸어놨어요. 그래서 그거를 클릭해가지고 주문서 작성하고 맨 마지막에 제출하게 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선착순 100명일 때 100명 딱 끝나면 일단은 링크가 안 돼. 100명 딱 되면. 그렇게 해놨어요.
과연 손이 어떻게? 와,
자, 요 정도, 요 정도.
노란 빛이요? 너무 예뻐요.
자, 요 정도 황금 배추를 갖다가 이게 한 통에 3,000원.
야, 한 통에 3,000원이요?
한 통에 3,000원.
아니, 안에도 꽉 찼어요.
어느 찼죠, 그죠?
네.
자, 요게 이제 조금 한 일주일 정도만 있으면 이제 속이 이제 어느 정도 찹니다. 그래서 요거 한 통에 3,000원, 요 가격으로 해가지고 선착순 100명.